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4월 달에 태어난 사람들의 특성과 주의하면 좋은 이런 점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4월생 여러분들은 대체로 활기차고 도전정신이 강한 이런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봄이라는 계절처럼 새로움과 열정으로 가득 찬 매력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주의해야 할 이런 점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흔히 활동적이고 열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즐기고 일을 시작할 때 망설임 없이 전진하는 추진력이 강한 편입니다. 이런 성향 덕분에 주변 사람들에게 리더십이 있다는 이런 평을 듣게 되기도 합니다. 4월생들은 목표를 정하면 직진하는 이런 스타일이라서 일이 빠르게 진행되는 걸 좋아하고 성과를 내는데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열정이 가끔 성급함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을 시작하고 나서 중간에 계획을 수정해야 할 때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특히 예기치 않은 어떤 상황에서 느긋하게 기다리는 게 정말 힘들어하고 감정적으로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4월생 여러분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자기 주장이 뚜렷하기 때문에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의견을 강하게 표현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주변 사람들하고 충돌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지 않는다면 고집이 세다는 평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4월생 여러분들에게는 타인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주는 이런 자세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리더십이 강한 만큼 팀워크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조화롭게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한 만큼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이런 연습을 한다 하면 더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4월생 여러분들은 도전 정신이 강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환경에 쉽게 적응을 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유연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도 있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능력도 큽니다. 하지만 그만큼 지나치게 많은 것을 동시 동본으로 시작하려다 보니 집중력이 흐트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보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시작하려 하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들도 종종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월생들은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차근차근 일을 처리해 나가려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4월생들은 대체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을 때나 기쁠 때나 화가 났을 때 그 감정을 숨기기보다는 직설적으로 드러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4월생들이 감정을 숨기지 않아서 매력적이라고 느낄 때도 있겠지만 반대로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우에는 오해를 살 수 있는 이별살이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을 때나 화가 났을 때 말이 직설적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했던 말은 조심스럽게 해야 할 상황에서는 한 템포 쉬어 나가는 것도 필요하겠지요. 스스로를 차분하게 다스리는 이런 연습을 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하고 갈등도 줄일 수 있고 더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4월생 여러분들은 대체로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겨내려는 이런 태도를 보이고 스스로에게 힘을 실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낙관적이다 보면은 현실을 무시하거나 위험 요소를 간과하는 이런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현실적인 검토 없이 덤볐다가 예상치 못한 이런 문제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따라서 4월생 여러분들은 긍정적인 태도도 중요하겠지만 때로는 신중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현실적인 대안을 마련하는 이런 습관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4월생 여러분들의 매력적인 특징과 함께 주의하면 좋은 이런 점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신감과 열정, 도전정신이 강한 4월생 여러분들은 분명히 매력적인 사람들입니다. 다만 위에서 언급된 주의하면 좋을 점들을 신경을 쓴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도 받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